민주당 소속 전북 지역 국회의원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윤석열 파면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라며 조기 대선 정국 정권 교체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지역 현안의 적극 반영과 더불어 앞으로 정치 일정에 대한 고민을 나눴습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민주당 소속 전북 국회의원 7명이 윤석열 대통령 파면 일련의 과정에 소회를 밝혔습니다. 위헌적 계엄과 친위 쿠데타 시도를 도민과 국민이 연대와 열정으로 극복해냈다고 자축했습니다.
광화문 광장으로 달려와 투쟁을 함께 하신 전북의 당원 동지 여러분, 전북 전역에서 촛불 집회와 천막농성, 출퇴근 피켓시위, 서명운동 등으로 헌신해 주신 도의원, 시의원, 군의원, 당직자 및 도민 여러분의 노력 덕분에 오늘의 승리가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끝이 아니라는 점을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정권 교체를 반드시 이뤄내야 민주주의는 물론이고 전북이 살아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 선거에서 정권 교체의 과제가 매우 중요합니다.
현실 상황을 보면 그렇게 녹록한게 아닙니다. 그야말로 우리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전북 도민들께서 탄핵을 막아서 우리 대한민국 구해 주신 것처럼.
대광법 통과 등 지역 현안에 국회 정치권 역할에 대해서도 고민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치열해야 한다는 점을 명확히 했습니다.
다른 곳에 비해서 전라북도는 정말 어렵고 힘들고 소외받습니다. 저 자신부터 책임감을 느낍니다. 이런 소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특히 윤석열 정부에서 많이 겪었지만 우리 민주당의 집권을 한다 하더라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전북 전체의 발전을 위한 국회의원 개개인 노력은 반드시 함께 진행 중이라는 점도 덧붙였습니다.
지방선거나 총선 국회의원님들의 각자의 어떤 가치관과 판단은 있지만 전북 전체의 이익에 대해서는 저는 전혀 흔들림 없이 협력할 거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요.
조기 대선 일정 그리고 개헌 논의에 대해서는 구체적 언급은 아꼈습니다. 정치권 안팎에서는 오는 6월 3일 대선이 치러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당내 경선 일정을 비롯해 대선 전반에 있어 도내 정치권이 저마다 어떤 역할을 맡을지에 관심이 쏠리는 모습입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